동네 맛집을 탐방하며 동네 맛집을 찾아간다. 제일 김밥 분식. 하하하. 어떻게 될지 말이야. 여기 고난이도 아니야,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아. 이게 정석이야. You know? 룰을 따라야지, 룰을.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오늘도 어제와 똑같은 옷을 입고 오늘은 치과를 갑니다. <clears throat> 치과 치료를 계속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 하고 있는데 금이빨 없어지고 이제 하얀 이빨로 바뀌었어요. 저희 남편도 예상외로 이가 아주 튼튼할 줄 알았건만, 어머, 여기 차를 받쳐놓은 거야? 대단하시네. 저분이네 힙합.
그지?
힙합. 백승현도 이가 아주 건강할 줄 알았더니 잇몸에 문제가 있고 또 어떤 이빨 얘기를 하면서 아무튼 치료가 필요해서 4주 정도 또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 문제 있는 이빨은 나는 안 건드릴 생각해.
근데 그래도 4주 정도 필요하다는 거 아니었어?
잇몸 치료하려고.
잇몸 치료에 4주를 쓰신답니다.
응.
저는 이빨 크라운 씌우고 이것저것 할 것 같습니다. 남편 엄청 귀여운 도넛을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다 같이 우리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laughs> 양평해장국이 계속 먹고 싶다고 난리고.
양평해장국이 먹고 싶다.
어떡해.
어쩔 수 없지 뭐.
다음번에 또 먹어.
이봉세가 양평해장국 안 먹는다네.
그러니까.
아, 이봉세도 안 먹어?
이봉세 못 먹는데.
딱인데.
저번에 그 저기 아까 제부가 은근히 와우.
와우.
하늘 진짜 예쁘다.
진짜.
오늘도 또 아주 푸르른 그런 하루를.
시원하다.
와, it's all God's plan.
언년아.
<laughs> 아이, 자꾸 언년이를 찾아. 언년이 어딨어. 우리는 그래서 지금 콩나물 해장국을 먹으러 갈 겁니다.
와, 진짜 예쁘다.
여기 우리 동네 유한성당. 제가 어린 시절, 아주 어린 시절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린 시절 보낸 곳이죠. 다들 신났네요.
와, 진짜
전주 콩나물국밥에 왔습니다. 아영이는, 아, 저 있구나. 와, 오늘 날씨가 하늘이 엄청나게 예쁩니다. 그래서 저희는 콩나물국밥을 먹고 좋은 카페에 가서 이 자연을 만끽하려 합니다.
와, 진짜.
다 왔어.
Let's go.
밥 먹으러 갑시다. 예.
음.
드릉. <laughs>
이게 뭔데?
에서 온 남자 사람이 먹는 게 너무 좋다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도가니탕에서 온 게 뭐?
한장 도가니탕.
<laughs>
돼지 도가니탕이지.
아, 수염 좀 밀었어야 돼.
미국 스타일이네.
Yeah.
네, 광주, 경기도 광주에 있는 카페입니다. 이름은 페러렐. 페러렐. 되게 어렵네, 영어로 하면 페러렐.
Parallel 아니야? Parallel? Parallel parking이라고 하잖아.
네.
Parking하는 거.
페러렐?
P, start with P.
앞에 페러렐. 아, 우리 집 남자들. 아,
위에도 한번 가보자. 위에
다 같이 앉을 수 있.
짱 좋네요. 무슨 카페가 약간 갤러리 같다.
아주 좋습니다.
어?
와.
이렇게도 있어.
오, 헉, 너무 좋은데? 와우. 와, 진짜 미쳤다, 여기. 와. <laughs> 아, 진짜 웃긴다. <laughs> 와. 그 어디다 하늘나라다.
아, 덥지만 않으면 여기서
이맘때 어딨어? 여기 있다. 진짜 좋다. 와, 진짜.
저거는 뭘까? 한옥.
진짜 너무 좋다. 여기 뭐 미국 같네, 진짜. 와. 어떠세요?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천국에 온 듯한 기분입니다.
<laughs> 제 막내 동생이에요. 저랑 많이 닮았죠? 저희 둘이 많이 닮았답니다. <laughs> 저희는 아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빵도 다 먹어. 거의 커피도 반은 마셨네.
나 저 피자다리 괜찮은 것 같아.
저는 진정한 남자가 되기 위해서 수염을 한번 길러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잘 어울리네, 진짜. <laughs> 여기 진짜 좋다.
아, 동영상이구나. 진짜 좋아해.
그쵸.
너무.
진짜. 오, 햇빛 예쁘게 들어온다.
완전.
외국 같아, 진짜. 저희 남편 어디냐고요? <laughs> 저기 혼자 고독을 즐기고 있어요.
Right there.
<laughs> 고독남.
Playing game maybe.
진짜 그래.
나영이 딱
바로 막 불편한 이 아우라가 갑자기 막 이러면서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좀 싫어요 사실.
맞아.
아, 다 같이 이제 또 다시 헤어지고 저희와 제부 아영이는 같이 퓨리오사 영화를 보려고 롯데몰로 이동 중입니다.
분당 구청 방면
대박. 와. 치토스 맛. Thank you. 아까 용균이가 이거에 감동했었어.
품절되라. 포인트 정리봐. 복잡해져라. 이맛이 해피합니다. 해피.
치토스 맛.
우주 비행사도 게임처럼 즐기는 배달 아르바이트.
의자가 꽤 편한 편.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병원에 다녀왔습니다. 엄마랑 승현이랑 같이.
그건 찍을 수 있.
그래서 저는 이비인후과에 다녀왔고 저희 엄마는 저기 21세기 병원에 갔다 왔어요.
떠들지 말라는데. 살만한가 봐요. 그래. 살만한가 봐.
그리고 이제 저희는 지금 케이크를 한 조각씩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하.
<clears throat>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목이 갔습니다. 이런 경우는 처음이에요. 가래, 기침, 가래, 감기가 너무 심해서 무슨 초록색 가래가 무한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은 지금 아침밥을 남자 둘과 엄마가 함께 돕고 있습니다. 이렇게 남자 둘이 엄마를 돕고 엄마는 밥을 하고 나의 목소리는 변해버렸어.
네. 네.
저만의 밥상이 준비되었어요.
오늘은 달걀을 쪄가지고 샐러드에다 넣었어.
저쪽에는
뭐.
삶았어.
무상표 바닐라.
개웃겨.
잘 먹네 또.
엄마 차를 타고 현대백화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반딧나봉. 응.
엄마 차 좋네요.
응. <laughs> 넓어, 그지?
엄청 넓어요.
응.
아직도 제 목소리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저는 필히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되는 존재로 됐습니다.
너던데.
바이러스 사람이기 때문이죠.
네.
<laughs>
남자 사람은 바이러스를 방지하기 위해서 썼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기가 심하게 걸린 어느 날 승현이 만나교에서 특송하러 오게 돼서 지금 왔습니다. <coughs> 예배 중에 기침이 나면 안 되는데 이거 참 큰일이네요. 병원에 가는 길입니다. 수지 마리아 병원에 오늘은 엑스레이를 찍고 그 난자 채취하기 전에 엑스레이를 좀 찍고 그리고 오늘 뭐 배란 얼마나 잘 됐는지 이런 거 보는 것 같아요. 열심히 또 다녀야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clears throat> 엑스레이도 찍고 초음파 검사도 하고 했는데 전 난자가 11개나 벌써 달렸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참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그동안 운동을 열심히 해서 몸을 좋은 컨디션으로 만들어가지고 최대한 좋은 결과를 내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해, 아빠도.
화이팅!
아, 나 이런 거 봉착할 때 깨머리 아파.
나도 뭣도 몰라. <laughs> 아무것도 몰라요.
아, 머리 아파.
등록되지 않은 폰트로 지원가능 폰트, 설치지 않은 폰트, 설치된 지원가능 폰트.
지금 화장은 안 하고 마스크를 꼈기 때문에 모자와 마스크로 무장을 하고 지금 AK플라자에 잠깐 마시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좀 활동을 해보려고 집에만 있으면 또 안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도 공기는 뿌였습니다. 여전히 한국은 미세먼지가 많네요. 오늘도 모두 좋은 하루가 되길. <laughs>
담배는 없었어. 담배 거의 나.
대박 대박. 와, 맛있는 초밥. 좋아하는 거다 이거 완전히.
아, 어, 그래?
<laughs> 두둥. 엄청난 양.
와.
우와. 왠지 안심이 된달까?
막
배가 이렇게 생겼다.
월요일에 마지막이지.
매일매일 이 주사를 2개씩 맞았어요. 주사, 무서운 주사. 저렇게 생긴 거. 맨날 저희 남편이 아침마다 놔줬죠. 거의 한 3주 정도 맞은 것 같아, 그치?
응.
제가 여태까지 맞은 주사입니다. 엄청나지요? 엄마 되기 힘들군요. <laughs> 채취하러 가는 날입니다. 생얼로 채취하러 오라 그래서 물도 어제 12시부터 못 마셨어요.
물도 못 마시게 하고.
채취하러 화이팅!
출동.
머리가 많이 길렀나?
이제 좀 있으면 일주일 있으면 이제 또.
무슨 이거지? 산부인과.
근데 일과 콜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난자 채취하고 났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졸려. 자면 안 된다고 해서 누워 있어야지. 좋은 일도 있네요. 가방이 교환해준다고 해서 셀린느 가방 산 거 교환할 거고요. 그리고 수정 9개. 어떻게 될지는 이제 모르겠는데 내일 이식하는데 내일 모든 게 판명 나겠죠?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 아멘.
아멘.
사진이 아주 잘 나옵니다.
원래 가구 공장이었나 가구 무슨 작업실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
아, 그래?
그리고 밖에 저런 것도 다 만들어.
이식하러 왔는데 아무도 날 찾으러 오지 않아요. 지금 입고 누워있으라고 했는데 왜 아무도 나를 찾으러 오지 않는 걸까요?
이렇게 되겠죠. 오늘은 이식 당일 맛있는 걸 먹습니다. 집에서.
짜란. 한우 소불고기 선착순 10명.
짜란. <laughs> 보여드리게요. 한우 불고기입니다. 나이스. 잘 먹겠습니다.
이 둘은 자녀 유무가 큰
두 명만 있으면 약간 우울한 것 같아. 일단 커피숍이나 어디 갔다 올까?
그래.
<laughs> 오빠는 배아를 집어넣은 나를 위해 열심히 걸레질을 하는 중이에요. 올바른 이식을 위한 걷기 운동. 미쳤다 여기 거의.
밖에도 되게 시원하겠다.
여기 약간 미래에 온 것 같아.
가을에 오면 너무 좋았어.
와, 짱이네. 와, 여기 진짜 밖에도 자리도
그러니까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좋다. 우와. 좋아. 대박 좋아. 머리가 마음에 드시나요?
Not bad. 그냥 여기를 다 그냥 밀어놓는 게 나은 것 같아. 이상한 이대바람을 싫어하더라.
맞아, 맞아. 2대8 안 돼. 테디 여기 오고 싶어서 그래? 자꾸 와서 보네. 언니를 자꾸 봐. 테디야, 여기 오고 싶어?
어? 저 안에 들어왔는데? 와, 안에 들어왔어요.
오! 그 찐 중국 그 향신료 냄새 난다.
그러니까.
와, 대박. 이 분위기 장난 아니야. 여긴 어딘가요? 엄청난, 오, 엄청나다.
엄청난 어찌면 니하오 짜장 곱빼기.
맛있을 것 같아. 아씨. 아우, 엄청나다, 진짜. 엄청나다, 진짜. 아, 대박이다. 어머.
다 같이 우리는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여기는 광교입니다. 하늘도 파래요.
약간 부었어.
안 부었어? 여기 사람들, 남자 사람들. 우와. 와, 사람 되게 많네?
친구들 다 인기가 많네. 난 깡개집 친구 찍어놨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관계로 중국집으로 <laughs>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다 같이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없어져.
하늘이 엄청나게 좋은 날에 까불이와 함께 여기 지금 주유를 하러 왔습니다. <laughs> 이 아이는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지금 저희 남편은 저기서 주유를 하고 있고요. 용균이는 여기서 주유를 하고 있고요. 저는 여기서 놀고 있습니다.
날씨 대박.
날씨 진짜 대박.
진짜 좋아.
하늘. 오늘 우리 승현 오빠는요, 저희 네 편은요, 오늘 미국으로 돌아가고요. 저는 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우리가 있음을 믿으며 어떤 상황에도 담대하게 승리할 겁니다. 아멘!
아멘.
성공!
네, 뭐 했어?
주사 맞았어.
그치?
분위기가 엄청 잘 꾸며놨어.
양이 꽤 된다. 큰 거네.
감성탕.
이거 두 개 먹어도 충분하네.
우리 같이 먹으면 되겠다.
영상에 담아야겠다. 예쁜 광교 바오밥나무 꽃으로 만들 거.
여기 사람 참.
여기랑 여기 감성타코. 맛있게 먹었다. 감성타코에서 맛있게 먹었어요. 갈까요? 에어컨이 고장난 집에서 아침에 찌는 더위에 혼자 밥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제 아영이네 그 광교 사무실 앞에 엄청 맛있는 사워도우 빵을 발견해서 약간은 미국의 향수를 느끼며 그래도 미국 맛이 이거는 좀 나. 맛있습니다. 맛있어.
오늘은 용균이랑 같이 AK플라자에 가서 에어컨을 사러 갈 겁니다. 너무 더운데 그 전까지는 어떻게 <laughs> 버텨야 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밥 먹다가 또 주사를 놔야 돼서 주사를 놓으려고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피는 났지만 성공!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갑자기 회전초밥집에 들어온 용균이와 나. <laughs> 똑같이 생긴 애 두 명이서 돌아왔습니다.
아주 맛있겠습니다.
본의 아니게 용균이 차를 계속 몰고 다니고 있습니다. 차가 꽤나 높고 무거워서 그리고 또 커서 운전하는 게 쉽지만은 않네요. 암튼 혼자서 여기서 지내는 게 아주 적적하구만요. 내 편이 있었으면 좋겠다. 지금은 집에만 있으면 혼자 우울해서 또 피곤한 몸을 이끌고 그래도 아영이네 집으로 놀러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동생이 여기 다 살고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동생 집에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날, 내일 모레 결과가 나온다는데 과연 어떨지. 지금 심정은 굉장히 오디션을 보고 결과가 월요일날 나온다고 해서 그걸 기다리는 그런 심정이네요. 참, 난임을 겪는 산모들은 쉽지 않습니다. 모두 화이팅이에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고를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네.
지금은 또 에어컨을 다 설치하고 이제 저는 속눈썹 파마를 하러 가고 용균이랑 같이 아영이네 사무실로 향하고 있습니다.
탕탕.
<laughs> 그래서 쌩얼로 또 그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 갑자기 화장을 지울게?
저희 집에 오리들이 등장했어요.
<laughs>
간만에 봉태기랑 브런치 먹으러 왔습니다. 안녕.
감이 걸렸어요.
감이 왜 걸렸을까요?
너무 무리를 안 타서.
빨리 낫길 바래. 제보 나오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구나.
화장실 갔어.
집에서? 그것도 들고 가. 그럼 다시.
이따가 반지 끼고 그것도 들고 가야 되는데.
응. 영? 오늘은 머리를 하러 왔는데 비가 많이 오고 카페는 이상한 데로 가서 화장실도 못 간 상태예요.
영.
영 하루가 이상하네요.
마땅치가 않아요.
그리고 미용실에는 주차장이 더럽게도 없었는데 다행히 옆에 미용실, 휴가 간 미용실 주차장에 <laughs> 옆에 댈 수가 있어서 옆에 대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시간이 남아돌아요. 여기서 시간을 때우고 있어요. 차 안에서. 에휴, 이렇게 얼굴이 부었다냐? 어? 얼굴이 많이 부었는데?
나도요. 많이 먹어서 그렇지 뭐.
뭘 먹은 것도 없는데 뭐.
언니? 언니 왜 먹은 게 없는데 부었다는 거야?
난 먹은 거 많지 오늘.
난 먹은 맛있.
참치찌개 먹었어 아침부터. 오늘도 재밌었니 반딧나봉 후!